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피어 투 프로젝트 오리진. 네, 슬슬 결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 지난번에 키건을 만났지만 키건은 제게 반응하지 않았고요. 너 뭐야? 네, 이 친구 때문에 기분이 나빠요. 체력이 자꾸 떨어지는 게 기분이 나쁘네요. 아, 또, 어, 너무 어두운데요. 자, 또 이상한 공간에 갇혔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죠, 이상한 공간. 방탄복을 줬어요. 정보 입수. 복제병사는 신속 배치용 동면장치만 올바르게 관리해주면 동면장치 내부에 넣어서 기간 제한 없이 반영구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병사의 생존 능력을 극대화하려면 삼십 일마다 영마, 영양물 공급기를 갈아주고. 아, 그래요. 동면장치. 정말 싫다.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뭐죠? 뭘 넘었는데? 누르기 문 열기. 뭐죠? 무기가 있다고요, 옆에? 저격소총. 의미가 있을까? 또 펄서하게 버려. 어, 이봐, 이봐, 이봐. 저격소총 주는 이유가 있었네.
내 그래픽이 너무 깨져서
Obstruction detected.
아, 다 보이는데. 아, 또 이 화물열차야. 아, 또 화물차를 막고 있는 장애물을 떨어뜨리십시오. 장애물 뭘까? 모르겠어요.
Obstruction detected. Safety lockdown engaged. Tram offline.
여기도 아니고 이쪽으로 가봐야 되나? 아, 죽었어요. 모르겠어요. 하늘에 있는 것일까? 이게 뭐죠? 어, 다 보이네. 이게 뭐지? 아하. 어, 다시 하면 다 보이는구나. 아하.
그래픽이 깨지는 게 저는 원래 당연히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었군요. 어? 어디지? 아하. 음흠.
Obstruction detected. Safety lockdown engaged. Tram offline.
네, 아까 여기로 내려가는 거는 제대로 내려갔는데 어, 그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었네요. 네, 이쪽으로 가야 됐었던 거네요. 오케이, 아이템 너무 좋고요. 네, 깨질 때 한 번씩 죽어야 될지도 모르죠.
Obstruction detected. Safety lockdown engaged. Tram offline.
이거 sniping은 너무 좀 사기야. 시간을 멈추면서 sniping하는 게 어딨어. 저기 sniper 대왕이라도 이길 수 있어요. 나는 시간을 멈출 수 있는데? 덤벼봐, 덤벼봐. 제 상대가 될 리가 없죠. 미사일 발사기? 이거보다 낫겠다. 네, 미사일 정도는 갖고 있어야지. 뭐야? 뭐야, 뭐야?
Obstruction cleared. Safety lockdown Engaged. Tram online.
뭐야, 뭐야, 뭐야. 누가 나 때려? 근데 이 화물열차로 어떻게 올라가냐? <clears throat> 잠깐만요. 화물열차 어떻게 올라가죠? 야, 누가 쏘는 거냐 도대체. 너구나. 나 또 맞았어. 아우, 방탄복 다 나가네. 와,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저 분명히 맞았는데. 몇 명이 나오는 거야?
어디서 또 쏘냐? 가자 가자 가자. 출발이다.
Tram activated. En route to Still Island Facility.
됐다. 어, 탄약도 충분.
Warning. Tram entering confined space. Exercise extreme caution.
어, 탄약도 충분하고요. 근데 음악이 좀 약간 무슨 주문 거는 것 같은, 무슨 뭐 이상한 저주 거는 것 같은 그런.
I was digging through Holford's data on the way here and found a recorded report on Alma.
어, 여자친구가 전화했네요. 할포드의 자료를 찾아보다가 알마에 대한 기록을 찾았어.
Hear it.
들어봐.
Alma Wade was eight years old when they put her in the vault.
알마는 여덟 살이었다.
Her own father stuck her in a suspension tank in an induced coma, knowing she'd probably never wake up again.
아버지는 그 애가 다시 깨어나지 못할 거 알면서 물탱크 속에 알마를 집어넣고 혼수상태로 만들어버렸다.
Well, she did. Right after she gave birth to the first prototype.
하지만 알마는 첫 번째 시제품을 출산한 직후 깨어났다. 그때 나이 열다섯이었다.
The second prototype was born a year later.
일 년 후 두 번째 시제품이 태어났고 알마는 또다시 정신을 차렸으며 자신의
She woke up for that one too. She didn't like them taking her babies away from her. A few years after that, they decided she was becoming too dangerous.
아이를 데려가는 걸 매우 싫어했다. 그 후로 몇 년이 흘렀고 그 애가 두 번째 시제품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달은 연구원들은 그 애가 깊은 지하에서 의식도 없이 초능력 억제막 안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 위험한 존재라고 판단했다.
When they realized she was influencing the second prototype's actions, even though she was completely unconscious and locked away deep underground in a telekinetic suppression field. So they turned off her life support and sealed up the facility.
그래서 알마의
Just left her to drown in amniotic fluid in that miserable little tank she'd been floating in since she was a little girl.
생명유지장치를 뽑고 시설을 봉인했다. 알마가 꼬마였을 때부터 영습 속에서 허우적댔던 그 저주받을 조그만 탱크 안에서, 탱크 속에서 어 뭐야, 자꾸 세상이 변하고 있어.
Well, her heart shut down, but her psychic signature didn't. Not many people can just refuse to die.
익사하도록 내버려둔 것이다. 결국 그의 심장은 멈춰버렸다. 하지만 초능력은 멈추지 않았다.
Harlan Wade was right.
할란 웨이드가 옳았다.
We make our own monsters, and they come back to haunt us.
우리는 우리 손으로 괴물을 만들어냈다. 이제 그 괴물이 돌아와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 어, 뭐예요? 뭐야? 어, 됐어요. 돌아왔어요.
Now arriving at Still Island Facility.
스틸섬 시설. 네, 스틸섬이라고 하는 건 결국 알마가 있었던 바로 그, 그곳입니다.
Please exercise caution when disembarking from the tram.
뭐죠? 자동으로 엘리베이터가 내려왔는데요? 오오오오! 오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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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귀신님 왜 이래요? 그렇게 달려들면 놀라잖아요. 왜 이렇게 절 놀래키고 그래요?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요.
제가 얼마나 깜짝깜짝 놀라는 줄 아나요? 귀신님? 귀신님은 모를 거야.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니까 저러는 거야. 나 여기 못 가요. 나 여기 왜 못 가? 어, 여기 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아닌가? 길을 잘못 들었나 봅니다. 귀신님 워워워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 잘못했어요. 아니 길 좀 막 바꾸지 마 맘대로. 쫄깃쫄깃. 심장이 쫄깃쫄깃하죠? 아, 쫄깃쫄깃 오동통통 똥심너구리. 아, 죄송합니다. 귀신님! 아, 귀신님! 안돼 안돼 안돼. 엘리베이터 안돼 안돼. 맥스카 마니셔 안돼 안돼 안돼. 귀신님, 엘리베이터에서 덮치는 것만은 제발. 그건 아니야 진짜. 이건 이건 무슨 공포게임도 아니고. 공포게임이지. 아, 빛 나온다. 빛, 햇빛. 알마가 다가오고 있다. 더 이상은 그녀에게 저항할 수 없을 것이다. 스틸섬 시설에 도착했으며 이제 대원들과 합류해 초능력 증폭기를 찾아야 한다. 키건 중사의 흔적은 찾을 수 없다. 아, 알고 있네요. 네. 알마에게 대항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스틸섬에 있는 초능력 증폭기로 가서 알마를 제거하십시오. 제거가 됩니까? 이런, 이런 엄청난 알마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죄송했어요. 잘못했어요. 착하게 살게요. 제가 미안합니다. 알마님, 잘못했습니다. 귀신님, 귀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건 좋지 않아요. 잠깐만요. 당신의 기억은 알고 싶지 않아요.
Take her back to the vault.
아, 애기를, 그네 타던 저 소, 소녀를. 알마님, 전 당신의 편입니다. 좋아요. 자, 최후의 전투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지금 여기 스틸섬으로 왔습니다. 문 열어. 아이템, 아이템 빨리. 템 여기 숨겨놓은 거 내가 다 아는데? 템을 안 숨겨놨네? 함정인가? 함정이네. 네. 아, 화, 화면 깜빡깜빡. 너무 싫다. 열어줘, 열어줘. 아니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기네요. 밖으로 나가면! 좋아, 아하! 잠깐만. 밝은데, 어, 그네! 알마가 타던 그네! 어, 되게 넓은 곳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렇게 콘크리트로 꽉 막혀있는 곳이었어요. 여기서 그네 탔구나. 아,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귀신님이. 그죠? 우리 귀신님 불쌍한 분이야.
I'm inside. Looks like someone was here recently, but I haven't seen anyone so far.
Stokes, we've got movement. Lots of movement.
Hold them off as long as you can, but don't take any chances. If it gets too hot, I want you to get out of here.
I'm not leaving you, Lieutenant.
You'll do as you're told.
어, 스톡스랑 싸우고 있어요.
Bullshit! You can court-martial me if we come out of this alive.
모랄레스가. 가자.
Beckett, I sure hope you're close.
어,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동료들을 구하기 위해서. 내가 갑니다. 초능력 증폭기 방탄복. 어, 뭐야 얘네. 아, 아마캠이네. 고작 내가 아마캠이랑 싸우려고 여기로 온 거 아닌데. 아, 복제군인 정도는 돼야 상대가 되지. 이거 아마캠이랑 이거 상대 되겠어요? 아마캠 잘 들어. 나는, 나는 자비가 없는 사람이야. 잘 들어 아마캠. 난 자비가 없는 사람이야. 용서치 않아. 이미 난 복, 복제병사와의 싸움으로 순발력이 강화되었고 무기도 충분하지. 고등학교 때 제 친구가
Talk to me, Manny. How are you holding up?
Well, they don't seem very coordinated.
친구들끼리 싸우려고 할 때가 있었는데 중이병 친구가 있었죠.
Definitely not an organized attack.
근데 그 친구가 유명한 대사를 했어요.
Uh, more like they're all just showing up separately.
야, 나랑 싸우면 넌 죽어. <laughs> 그래서 그때 다들 그 심각한 상황에서 둘이 싸우려고 하는 아주 심각한 상황에서 다들 빵 터졌던 기억이 납니다. 음흠. 죽어. 덤벼라 얼마든지 상대해주마. 덤비시오 덤비시오. 권총 들고? 어, 이걸 못 맞추다니. 복제병사의 아마캠이네.
덤비시오. 이 정도 실력이면 거의 일 인 군대 수준이죠. 어? 왜 죽었지 쟤? 수류탄 잘못 던졌나? 저 친구 왜 죽었지? 지가 던진 수류탄에. 아, 모랄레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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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가 왔다 얘 친구들아. 모랄레스.
God damn, Beckett.
와, 살 것 같아요.
You were a bad motherfucker, I'll tell you that.
드디어 만났어요 모랄레스. 나의 동료들. 내 여자친구 어딨어? 야, 약혼녀. 약혼녀 어딨어? 약혼녀. 모랄레스.
Right through here. Damn it! Hey, Stokes. The panel must have taken a hit in the fight. Can you open this door from where you are?
I think so. Give me a minute.
어어. 내가 엄호해줘야지. 어? 동료는 내가 지켜야지. 얼마든지. 어디였어? 안 보여. 또 어딘데? 아, 거기니?
어, 어렵다. 아직도 문은 안 열렸는데요. 어, 여기, 여기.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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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덤벼라!
Yeah, sucker! You like that?
야, 기분 좋다.
There's a lot more where that came from. I got plenty for all of you.
좋았어.
Let me furry over a little something. What do you think? Want things like chickens, don't they? Just fucking die!
덤벼라. 신나긴 한다.
I can keep shredding you fuckers all day! God damn! This is therapeutic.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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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Manny, stay there and cover our asses. I don't want any surprises.
Understood, Lieutenant.
아, 이거 못 열어? 아, 여기 안에 아이템 있던데. 나 필요한데. 아이템 필요.
유후. 자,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네, 친구들 만났고요. 네, 친구들하고 만났고, 네, 아이템 좀 먹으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체력 회복도 좀 했고요. 네, 얘네들이 주는 총알. 네, 이게 굉장히 소중해요. 네, 소중하기 때문에, 어, 이런 거, 지금 미사일 발사기. 네, 이런 얘네들이 남긴 유품들, 네, 이것들을 모아야 앞으로 좀 편하게, 어, 게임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얻을 수 있는 건 좀 얻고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어, 방금 굉장히 화끈한, 네, 멋진 전투였어요. 음. 방금의 전투는 좋았어요. 여기 올라갈 수 있다면 더 좋을 텐데. 여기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왜 없지? 네, 그래도 템 다 먹어야죠. 네, 돌거소총 총알 많이 얻었고요. 어. 네, 이쯤 됐으면 됐겠죠? 네. 돌거소총 꽉 찼고요. 네, 돌아다녀도 뭐 별거 없고, 방탄복 이런 거 없고요. 됐어요. 요게 한 개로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예, 여기서, 아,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편에서 계속 이어서 진행할게요.